저 베르.
밸런스, 씨발.
<laughs> 이거 맞아?
야, 야, 반탑의 삼 등 캐릭이 반탑의 일, 이 등 캐릭을 이 대 일로 이겼어. 이게 말이 되냐? 반갑습니다. 마검사가 여러분들 상향된다고 어제 얘기를 듣고선 설레서 잠이 안 오더라고. 야, 쌈이야, 거기로 와봐.
아, 예, 형님.
선착장으로. 마검사 얼마, 얼마나 좋아졌나 보게.
선착장이요?
마검사 테스트 한번 해보자.
예.
존내 궁금하다. 일단 마자만 봐봐. 얼마나 아파졌는지. 일단 때려볼게. 일단 때려볼게.
네. 저 맞기만 하면 되죠, 형님?
어, 마자만 봐봐. 일단 신화가 뭐 터졌고.
오, 아픈데? 오.
요, 씨. 바론데? 요, 씨발, 뭐야. 야, 존나 티나.
오, 개 아픈데요?
요. 야, 잠깐만. 야, 이거 존나 세졌네. 와.
갑자기 딜이 확 들어오는데?
오, 야, 존나 좋아졌다, 딜. 티 너무 나는데? 그거 뭔가 존나 답답했거든? 존나 세졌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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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룸버스트 몇 대, 몇 단나 봐봐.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잠시만요. 물락 끌게요.
어? 준비되면 말해.
네, 됐어요.
몇 달어?
삼천 정도 다는데요?
<laughs> 씨발. 이 삼천이면 진짜 커진 거거든? 거의 뭐 디스보다 더 세네. 야, 일 대일 한번 해보자. 일 대일 한번 해보자. 준비되면 말해. Go go!
네.
Go! 오우, 씨.
어, 턴이.
야, 딜 존나 좋아졌다. 오, 왜 이렇게 스킬 잘 들어와? 지금이니?
와.
확실히 빠따 좀 세진 것 같아?
네, 아, 아픈데, 형님? 전보다 훨씬?
한 번 더 해보자. 아, 빠따는 확실히 세진 것 같아. 야, 이거 창수 캐릭으로 넘어갈 만 하겠는데? 어, 이 정도면?
안 그래도 고민 중이신 것 같더라고요.
야, 이 정도 빠따면은 내가 봤을 때 가도 돼. 진짜로. 존나 괜찮아. 빠따 좋아졌어. 기존에는 여러분들 빠따가 너무 약해가지고 존나 답답했거든? 그게 지금 많이 개선됐어. 한 번 더 해보자. 자, 준비되면 말해.
네, 나,
고! 풀릴 때쯤에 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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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어, 정선.
야, 이 정도면은 무조건 가야겠다? 그지? 빠따 존나 좋아졌다. 미쳤다.
왜 피가 안 나지?
야, 이거 무조건 가야겠다. 그치? 초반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 확실히 좋아졌지?
확실히 렌타가 더 세진 것 같아요.
와, 좆빠지네. 이거 창수 캐릭으로 하면은 뒤지는 거야, 그냥 형들. 야, 짭기야! 마스터 와봐.
여보세요?
어, 짭기야. 막 그, 마스터 디코로 와봐.
네. 네.
저번에 일 대일 할 때 결과가 어떻게 됐었지?
제가 알기로 상성 때문에 졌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저번에 솔직히 카자 형이랑 할 때 서로 존나 지루했잖아. 피가 안 달아가지고. 그게 좀 많이 개선된 것 같거든? 준비하고 고!
와, <clears throat> 피가 안 깎이네.
몇 피냐 지금?
지금 반피요.
야, 빠따 좋아졌다. 저번에 씨 존나 지루했는데 확실히 좀 세졌네.
뭘 맞으면 계속 서있, 뭘 맞으면 계속 서있네, 캐릭이.
오, 딸피야 지금?
네, 딸피.
야, 이거 무조건 가야겠다 이거. 이거는, 이거는 뭐 여지가 없어. 어, 사신들 무조건 가야 돼. 씨. 야, 내가 카지아 캐릭을 만피로 이기는 게 말이 되냐?
피가 안 깎이는데요?
아니, 씨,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씨 말이 되냐고. <laughs> 야, 씨, 사신을 개 병신 새끼로 만드네. 야, 야, 일단은 한 번만 더 해보자.
근데 그, 준비 완.
어, 고. 치다가 빠질 때쯤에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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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와, 피 나는 거 봐. 진짜 많이 좋아졌어. 빠지네, 씨발. 와, 너무 좋아졌다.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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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바로 배려 써주고. 야, 빠따도 확실히 답답한 게 없어, 이제 형들. 어, 씨발. 턴 좋고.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야, 진짜 근데, 야, 진짜 너무할 정도로 기존 캐릭을 병신 만든다.
<laughs> 나, 나름, 나름 현역인데, 이거.
아, 진짜 이거 좀 심한 거 아니냐? 야, 씨. 그냥 기존 캐릭을 걔 병신을 만드네. 다 뺄게.
오케이.
야, 좀 심한 거 아니냐, 이거는 근데 좀?
배려 안 돼.
이 새끼들이 적당한 걸 몰라.
얘네는 적당히가 없어. 나 지금 심지어 카메도 없었어. 아무리 뭐 내 캐릭이 내실 좋다고 해도 카제형 캐릭도 내실 족빠지고 진짜 장비가 나보다 더 좋고 오집행인데 씨 어떻게 이거를 야 두 판에서 두 판 다 만피로 이기냐?
아니, 캐릭 오백이십 판까지 나오거든요?
그니까 일단은 와코 형님 접속해서 제가 그 alt 캐릭으로 접속해볼게요.
예.
이거는 그냥 클지 하라 이건데 요정전 한번 보자. 아니야, alt가 저번에 테스트하는 거 허락했어 여러분들. 자 형님 가겠습니다.
예, 예.
준비하시고 고. 안 움직여 지금 씨발. 안 움직여.
어, 안 보여.
어, 턴 뭔데?
생, 생존기는 안 찍었습니다.
예. 야, 씨발 턴 뭔데? 오케이, 그만하시죠.
예, 예.
어. 방금 몇 피 나오셨어요?
지금 만 팔천 피 정도 남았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이 아이 캐릭으로 했을 때 아다리가 잘 걸렸어. 물감옥 걸리고 게일 걸리고 동시에 다가오는 타이밍에 대시기까지 터졌거든요. 요정이 붙었을 때 이 정도 피 뺀 거는 그나마 예전에 요정했을 때에 비해서 많이 좋아지긴 한 것 같아. 전에 비해서 어, 좀 좋아지긴 했는데 요정이 격수랑 싸울 때 굉장히 지금 좋은 조건이 잘 걸린 거거든. 좋아졌다, 좋아지기는. 야, 근데 근데도 진짜 요정이 존나 세긴 하네. 존나 세긴 하네 요정이. 굳이 요정이신 분들은 갈 필요를 못 느끼겠는데? 아, 그리고 제가 좀 여러분들 컨이 어벙벙하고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준비됐습니까, 형님?
예, 됐습니다.
준비하고 고고! 오, 뭐야 방금. 어우씨. 뭐야, 막 그래 걸렸어. 야, 씨, 뭐 스토리 족같은 게 저, 존나 들어오네. 와, 안 움직여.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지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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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요정 상대로도 존나 좋은데?
와.
야, 방금 내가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는데 갑자기 멈추고 트리플 늦게 나가고.
그러니까 마검사랑 싸우면 그런 스킬들이 계속 걸려요. 안 움직이고
어? 야, 요정 도망가는 거 저 억제기 걸렸네.
못 움직이고 이런 거.
룬감옥이구나.
예, 룬감옥.
오.
와, 좋다. 아, 물론 제가 이제 요정컨을 오랜만에 해서 어색하긴 하더라도 제가 저번에 했을 때보다도 체감상 좋아요. 야, 근데 이 정도면은 요정들도 고민될 만 하겠는데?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형님.
예?
고.
어,
일단 빠지자. 아, 신화가 뭐. 아유, 씨, 뭐야, 쟤.
어, 안 보여.
오, 신화가 뭐 터졌죠? 존나게 쳐줘. 빠져주고. 야, 무, 감옥 뭔데, 이거? 오, 씨발, 존나 못 낀다. 아, 신화가 빠지고.
지금 배리어 써주고
그만. 와,
이만 이천 피 남았습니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어, 확실히 좋아졌어. 야, 이게 원거리랑 근거리 상대로 이렇게 완벽하다고? 딜도 좋아, 심지어. 요정이 마검사 상대하기 엄청 하게, 그렇게 하겠는데? 맞딜 한번 해볼까? 오케이, 맞딜 한번 해보자. 맞딜로 한번 해볼게요, 맞딜로. 아니요, 그냥 스킬 쓰고 맞딜.
네.
고.
어, 깜깜해.
오, 소 뭐야. 공격을 하니, 씨발. 야, 이거 트리플 늦게 쓰는 거 봐. 뭔 스킬이야, 이거는. 트리플 존나 늦게 써. 어, 뭐 처맞았다, 지금. 야, 트리플 늦게 쏘는 거 봐. 스쿨감이 존나 낮아지네. 헤이, 그만! 피 몇이에요?
이번에 만 사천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전에 이 깜깜이 신봉사를 만들어 버려갖고 허, 제가 좀 허우적거렸습니다.
음, 피도 금방 차, 캐릭이. 좋다.
진짜 좋다. 이거 이 대 일에도 이길걸요? 이 대 일 한번 해보자.
보스형 캐릭이랑 카드형 캐릭이랑 이 대 일이요?
이 대 일. 내가 봤을 때 이긴다니까?
이 대 일이요? 어, 근데 이거는 근데 진짜 만약에 지면 내서 이 대 일 지면?
아, 농담이 아니야. 이겨, 내가 봤을 때는. 아, 뭐 긴장해 이 대 일인데 뭘 카메까지 가마.
어, 이거는, 어, 이건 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론상?
<laughs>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거 내가 봤을 때 지금 상태면은 창수랑 카즈야 형 무조건 클치해야 돼요. 준비됐어? 지금 누가 하고 있어? 싸매 가고 있는 거야?
네, 형님.
방송 켰냐?
쌈, 쌈이.
아니요?
밥은 챙겨 먹었니? 관심 없어 이 병신 새끼야.
예.
시작해.
<laughs> 때려!
관심 없어 이 병신 새끼야. 네가 밥을 처먹던 개 조신아.
형, 킹!
만피다 임마 이 새끼. 개 조신아 이 새끼야. 예, 만피요. 이게 씨, 말이 되냐. 전, 전 서버 씨 탑투인데 둘 다. 야, 씨발 진짜 만피야.
<laughs> 안 돼, 못해. 죽으면 안 돼.
이게 말이 되냐고 씨발.
야, 쌈이야, 뭐라도 좀 해봐. 아, 안 되리요?
아, 마스터 던져서 안 되구나. 어, 턴 들어갔어?
오케이, 좋았어.
오 씨발 돈 존나 들어왔어.
야, 이 대 일은 이겨야 된다, 이거, 우리. 큰일 난다. 어, 어, 잠깐만.
피 몇이야?
어. 보스형 캐릭은 이제 피 별로 없어요. 안 돼.
한 명 배를 시켰고. 나 이제 만피 된다. 잘 봐.
아우, 씨.
나 이제 만피 된다. 이제 잘 봐라. 나 이제 만피 된다. 이제 씨 마법을 보여줄게.
생존기? 생존기 써요?
야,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지금 하고 있잖아.
아,
하고 있잖아. 때리지 말라고. 맞아.
저요?
아, 아니, 아니, 빅보스 캐릭.
아, 오케이. <laughs>
피 안 달아 여기서. 락구간이야 지금.
형, 형 생존기 쓰신 거예요?
생존기 안 썼어. 뭔 생존기.
안 썼는데 피가 찼다고요? 오, 뭐야?
와, 씨, 진짜 이기겠다 이거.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와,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와.
와. 저 베르.
밸런스 씨발.
<laughs> 이거 맞아?
야, 야, 반탑의 삼 등 캐릭이 반탑의 일, 이 등 캐릭을 이 대 일로 이겼어. 이게 말이 되냐?
야, 이거 무조건 해야겠는데, 마검사?
이거 무조건 해야 돼. 형, 이거는 무조건 해야 돼.
어, 이거는.
상향이 되기 전에는 사실 말렸거든요. 카즈야 형한테도 말리고 창수한테도 말렸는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야, 내가 원래대로면 일 대일도 져야 돼. 당연히 져야 되는 캐릭터야. 엄청난 캐릭터인데. 아니, 이거는, 이거는 너무 좋다, 이거는. 야, 내 캐릭터 이런데 번개형 캐릭이랑 싸우면 어떨까? 끔찍하다. 야, 번개형이랑 싸우면 진짜 이제 격수는 그냥 마검사야. 격수는 그냥 마검사 안 하면 병신되는 겨. 야, 사신 상대로도 이런데 여러분들 기사나 뭐 다엘 이런 캐릭터 와봐. 그냥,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만피야. 그냥 캐릭을 해가지고 팔십 레벨짜리를 하나 해. 팔십 레벨 전설 변신도 내가 봤을 때 유일을 이길 정도인 것 같아. 이 정도면 말이 안 돼. 스킬만 다 있어도.
근데 사실 저 방금 생존기 다 썼거든요.
아, 진짜로?
난 생존기는 안 썼는데.
너 생존기 썼어? 생존기 썼는데도 이 대일로 이긴 거야? 와, 이게 말이 되냐?